예, 오늘이 시월 이십사일, 시월 이십일일에 물에 담근 겁니다. 뿌리를 보면은 지금 나오고 있군요. 라조민, 이건 라조민 피토마레. 그런데 이게 조금 더 활성이 됐네요. 피토마레가 섞은 게 더 낫습니다. 그리고 이건 타사 제품 이니 뭐라고 하는 건데 이것도 좀 살짝 시원찮네요. 시원찮하고 그렇게 많이 나오지는 않고 나조민하고 좀 비슷한 형태고, 이것은 이니모하고 이큐모하고 어, 섞어서 한 겁니다. 어우, 이게 조금 낫네요. 이게 낫는데, 이게 보면 나조민하고 피토마리하고 섞은 거하고 이큐하고 이니모하고 섞은 거하고가 조금 낫습니다. 똑같은 해조라고 말씀드리면 되겠네요. 그리고 여기 뒤에 똑같은 날짜에 제가 쓰는 제품입니다. 와, 굉장히 많이 나왔네요. 예. 이, 이건 이제 이것도 그 전에 내가 쓰던 제품인데 네 뭐라고, 어, 이것도 괜찮은데, 에, 지금 이것보다는 이게 좀 뿌리가 기네요. 길게 나와 있고, 양파 크기는 쏘네모가 좀 작습니다. 작고, 이번에는 어, 이것을 한번 빼내고 혹시 뿌리가 나온 걸 이제 뿌리가 없는 걸 다시 한번 오늘 넣어 보겠습니다. 시월 이십사일 쏘네모도 오늘 넣어보고, 그리고 우리 이제 나조민하고 피토마레는 제가 혹시 몰라서 음, 뿌리 밝은제를 조금 더 투입을 해 보겠습니다. 투입을 해보고 에, 삼, 사일 후에 다시 한번 영상을 올리겠습니다.